여러분의 지갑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게임 구매 프로젝트 지갑수비대. 오늘의 게임 할로우나이트입니다. 쇠퇴해가는 흙의 마을 아래 고대 곤충왕국 신성둥지가 잠들어 있습니다. 많은 곤충들이 부와 명예, 오래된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 지하세계를 탐험해왔죠. 폐허가 되어버린 지하세계에서 여러분은 벌레들을 미치게 만드는 전염병의 원인을 찾아내고 고대 왕국이 사라진 이유를 밝혀내야 합니다. 여행을 하면서 다양한 지역을 탐험하고 특별한 기술들도 배울 수 있죠. 그러나 그 모험이 그리 쉽지만은 않습니다. 수많은 고난을 이겨내야 모든 비밀을 파헤칠 수 있죠. 아름다운 그래픽과 수많은 탐험 요소를 담은 오늘의 게임 할로우나이트. 어떤 게임인지 살펴보시죠. 지갑수비대 코너 속의 코너 일 인칭 리뷰 시간입니다. 나온 지 조금 되었지만 늘 해볼까 말까 고민하게 만들었던 그 게임 할로우나이트를 드디어 리뷰합니다. 제 컨트롤의 문제도 있겠지만 정말 어려운 게임이었습니다. 자, 그럼 살펴볼까요? 스토리와 진행. 스토리입니다. 할로우나이트는 모든 스토리를 쉽게 풀어서 알려주지 않는 게임입니다. 직접적으로 알려주는 스토리보다 여행 중에 조사를 하면서 얻게 되는 단편적인 정보들이 더 많은 편이죠. 마치 다크소울을 연상하게 합니다. 게임은 고대 곤충왕국 신성둥지가 잠들어 있는 흙의 마을에 주인공인 나이트가 도착하면서 시작됩니다. 신성둥지를 탐험하면서 주민들인 곤충들이 알 수 없는 이유로 미쳐있음을 알게 되죠. 그리고 조금만 주위를 둘러보면 검은알 사원과 창백한 왕에 대한 단편적인 이야기를 살펴볼 수 있게 됩니다. 검은알 사원은 무슨 이유로 만들어졌으며 그곳을 지키는 새 곤충들과 창백한 왕은 무엇일까요? 여러 이벤트와 보스전, 유적을 탐험하며 과거의 이야기를 밝히다 보면 점차 스토리가 진행될 것입니다. 만약 게임 내 배경 스토리를 파헤치는데 취미가 있는 분들이라면 좋아할 만한 요소겠네요. 정말 많은 떡밥과 단편적인 이야기들이 숨겨져 있거든요. 게임의 진행은 여타 소울류와 비슷합니다. 스토리는 방대하지만 막상 게임을 시작하면 어딘지 모를 장소를 열심히 헤매야 합니다. 지도 역시 쉽게 주지 않으며 대시를 비롯해 모든 기술은 여행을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습득해야 합니다. 게임의 진행 또한 같은 지역을 자주 왔다 갔다 해야 하고 동선이 복잡하기 때문에 길 찾는 것을 싫어하는 유저분들은 다소 난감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특히 플랫포머류 게임답게 중간중간 파쿠르 요소가 많이 숨겨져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플랫포머 특유의 가시 피하기, 점프맵 등을 몹시 싫어하는 편인데 할로우 나이트에도 정말 많더군요. 점프맵과 함정맵 등을 이용해 일부러 플레이 타임을 늘린 것은 아닌가 싶은 생각은 드네요.
그래픽과 사운드. 그래픽입니다. 솔직히 이 게임은 그래픽을 보고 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누구는 제게 힐링 게임이라고 소개하고 누구는 곤충판 다크소울이라며 겁을 줬지만 그 모든 것을 무시하고 일단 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게 만든 그래픽입니다. 귀여우면서도 블랙이 주를 이루는 컬러 덕분인지 가볍게 느껴지지 않는 디자인은 제가 지금껏 해본 투디 플랫포머게임 중에서는 가장 아름다운 그래픽을 가진 게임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네요. 특히 빛 효과와 이펙트들은 단순하면서도 참 이쁩니다. 몬스터나 보스들도 개성있게 표현했는데 분명 하드코어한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묘하게 라이트한 느낌을 줍니다. 사실 이게 이 게임의 가장 큰 함정 같아요. 힘들고 어려운 게임은 분명한데 이상하게 그래픽만 보면 해볼까? 라는 생각이 든단 말이죠. 사운드는 전체적으로 만족스럽습니다. 지하 특유의 울리는 느낌도 좋고 효과음은 물론 엔피씨가 부르는 노래도 인상적입니다. 게임을 하는 내내 정말 밀도 있게 사운드를 채워주고 있습니다. 인터페이스. 인터페이스입니다. 먼저 설정부터 이야기하자면 기본에 충실한 메뉴들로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세세한 부분까지 체크할 수 있는데 입자 효과나 패드 설정은 물론 게임 화면의 비율 조정 옵션처럼 사용자 환경에 맞춰주는 디테일한 기능들까지 구비되어 있습니다. 인게임의 유아이도 알아보기 쉽게 잘 구성되어 있는데요. 보통 투디 게임들의 체력바와 같이 중요한 정보를 표시하는 지유아이가 배경에 따라 잘 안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 할로우나이트는 체력이나 돈, 영혼 같은 중요한 유아이 요소와 배경 그래픽들이 잘 어울리면서도 명료하게 잘 보여서 좋았습니다. 아쉬운 점이라면 지도에서 확인할 수 있는 마커들이 범례가 없어서 맵상에 표시된 마커만 봤을 때는 특정 엔피씨나 장소를 구분하기가 어려웠습니다. 특히 주황색 마커는 상점이나 그에 준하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요소들이 있는 곳을 표기하는 마커인데 아이콘만 보고서는 내가 찾는 엔피씨를 한 번에 알아보기가 힘들었습니다. 그 외에도 부적과 같은 아이템들에 대한 설명이 모호한 부분이 있어서 해당 아이템이 정확히 어떤 효과를 가지고 있는지 파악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로우나이트를 전반적으로 짧게 이야기해보았는데요. 개인적인 점수를 매겨보겠습니다. 스토리 사 점, 그래픽 사 점, 사운드 사 점, 접근성 이 점, 연출 삼 점, 종합평가 삼 점 사 점으로 한마디로 표현하면 예쁜 투디 다크소울입니다. 정말 잘 만든 게임이지만 호불호가 명확하게 갈릴 듯합니다. 만약 길 찾기와 숨겨진 것을 찾아내는 것을 즐기는 유저라면 한 번쯤 플레이해보는 것도 괜찮을 듯합니다. 지금까지 지갑수비대였습니다.